안녕하세요, PT예요. 오늘은 높은 출력을 자랑하는 벤츠의 C63 S AMG 쿠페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바로 등장해 주시죠, C63님. 벤츠 C63 S AMG 쿠페 등장. 배기음 들어보실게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관리해오며 광택 작업 완료 상태로 정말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합니다. 그럼 이 차량의 스펙 보러 가실게요. 이 차량의 같은 경우 C63 S AMG 등급으로 한정 판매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실내를 보시면 AMG답게 멋스러운 실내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또한 AMG 전용 시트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뒷좌석에 동승할 좌석은 있지만 공간이 작기 때문에 2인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벤츠의 실내 또한 눈길을 끄는 실내로 깔끔하면서도 조작성이 편리한 내부를 지니고 있습니다. AMG 전용 스티어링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AMG GT와 동일한 4.0L V8 터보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510마력을 자랑합니다. 최고 시속은 290km를 발휘하는데요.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어 시원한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주행하면서 필요한 옵션들 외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단순 수리도 없는 깔끔한 무사고 차량으로 보험 이력 또한 없습니다. 현재 6,650만원 광고 중으로 동급 매물 대비 전국 최저가 약속드립니다. 외관 실내는 물론 성능까지 우수한 벤츠의 C63 S AMG 쿠페 차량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